5장 17절 말씀을 볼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는 뭐라고 말씀이 되어 있냐면 말씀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따라서 한번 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되겠어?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렇게 크게 해야지. 이제 아멘을 얼마나 크게 하는지 볼 거예요, 지금부터. 기도는요, 오늘은 제목이 기도야, 기도. 왜 이 이야기를 해야 되냐면 어르신들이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봐요. 기도는요, 예수 믿는 사람의 특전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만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요. 봐요. 예수 믿는 사람만 누구에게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 봐요. 부처 앞에 가지고 비는 사람은 누구한테 저기요? 나무로 깎아서 만들어 놓은 부처한테 기도해요. 우리가 기도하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면 누가 들어요? 이것을 우리 하나님이 듣고 그 기도에 응답해줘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은요, 기도가 과연 무엇인가, 그리고 기도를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려고 해요. 기도는요, 매우 쉽고 정말 정말 간단해요.
아멘.
우리는요, 기도하는데 기도는 누구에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어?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말하면 누가 듣고 응답해줘요?
하나님.
하나님이 듣고 응답해줘요.
아멘.
봐요. 옆 사람한테 우리 저기 김영옥 집사님이 우리 남주의 어머니한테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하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자, 지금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누구한테 말한 거예요?
어르신.
어르신한테 얘기지. 옆 사람한테 말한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 오늘 날이 참 좋아요 하고 얘기를 했어. 그럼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하나님한테 얘기한 거잖아. 그게 달라. 기도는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 바로 기도예요. 쉬워요, 안 쉬워요?
아멘.
자, 기도는요, 나의 마음에 있는 생각과 뜻을 구체적으로 내 입을 벌려서 말하는 것이 기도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의사소통을 하는 거야. 하나님은요, 살아계신 분이세요. 그리고 전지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국말로 말해도 우리 하나님이 알아듣고요, 영어로 말해도 알아듣고요, 중국말로 말해도 알아들어요. 한국이가 중국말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한번 해봐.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중국말로.
몰라.
중국말 몰라?
그냥 와인이.
그래. 우리 하나님이 중국말로 했다고 못 알아들을까? 다 알아들어.
아멘.
자, 그러면 아주 조그만 소리로 하나님 사랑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이 알아들었을까 못 알아들었을까?
알아들었어요.
알아들었어요. 그럼 이번에 좀 큰 소리 하자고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우리 하나님 알아들었을까 못 알아들었을까?
알아들어.
알아들었단 말이에요. 우리가 쉬지 않고 그냥 기도해도 다 듣고 알아듣고 응답해요. 만약에 어르신들 손주가 할머니 할머니 그렇게 부르면 어르신들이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부르면 알아듣죠? 알아듣고 왜 그러느냐 이렇게 말한단 말이죠. 이것과 똑같아요. 기도는요, 예수 믿는 사람들의 특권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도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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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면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아요. 근데 설령 예수 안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해도요, 하나님께서 듣고 응답해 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듣지 않고요, 응답해 주지 않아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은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봐요. 손주가 할머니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좀 사주세요. 그러면 우리 한영애 집사님 손주가 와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고 사달라면 사줘요, 안 사줘요?
사줘야죠.
사준대요. 우리 강호순 어머니 손주가 할머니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좀 사주세요. 그러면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사주지요.
왜 사줘요? 왜?
먹고 싶다.
손주가 사달라고 하니까 사주는 거야. 손주가. 내 새끼잖아. 그죠? 그런데요, 전혀 모르는 아이가 와가지고 어르신들 보고 할머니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주세요. 그러면 사줄까요? 안 사줄까요? 안 사줘. 왜? 알지도 못하고 어르신들하고 전혀 관계없잖아. 그러면 안 사줘. 이와 마찬가지로요, 기도는요, 예수 믿는 사람만의 특별한 권한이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인 어르신들이 기도하면요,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해 주셔요. 아멘.
네.
그래서 할 수 있으면 하나님께 뭘 많이 해야 돼요? 기도를 많이 해야 돼요. 봐요. 우리 성경에서는 그래서 말해요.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렇게 말해요.
아멘.
또 골로새서 4장 2절에 보면요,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어라, 이렇게 말해요. 마태복음 7장 7절에서부터 11절에 보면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coughs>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이 있더라도요, 잘 봐야 돼요. 기도의 특권이 있더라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기도하지 않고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으면요, 하나님이 해결해 줄 수 있을까 없을까? 자, 잘해요. 내가 마음속으로 생각만 하고 있고 기도는 하지 않아. 생각만 하고 있으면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문제를 해결해 줄까 안 해줄까? 빨리 대답해요. 봐요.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어요.
아멘.
기도의 특권에 있어도요, 실제적으로 내가 기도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벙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우리는 반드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의사소통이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도움이나 축복을 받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꼭 하나님께 뭘 해야 돼요? 기도를 해야 돼요. 그리고 기도는 한 번만 살짝 하면 돼? 아니요. 많이 해야 돼요. 수시로 기도하고요. 하나님과 많은 대화를 나누면서 하나님과 친숙해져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clears throat> 맹수 떠놓고 비는 사람 있어요? 나 쳐다봐요. 우리 남부여분이 밑에 쳐다보지 말고 나를 쳐다봐. 어떤 사람은 냉수 떠놓고 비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삶은 돼지머리 앞에서 절하고 소원 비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요, 절에 가서요, 거기다 이름 올려놓고 절에 그러면서 비는 사람도 있어. 봐요. 이런 사람은 응답을 받을까요? 못 받을까요? 받아요? 못 받아요?
못 받아요.
왜 그 대답을 안 해? 못 받아. 자, 삶은 돼지머리 갖다 놓고요, 절을 1000번 10,000번 해도요, 응답 받을 수 없고요. 냉수 떠놓고 100일이 아니라 100년을 빌어도요, 응답할 신이 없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어요. 결코 우상 숭배를 하거나 어떤 형상 앞에서 빌거나 절한다고 해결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 이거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된단 말이에요. 두 번째, 지금까지 내가 이 땅에 살아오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자, 세 번째는 죄인인 나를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죄를 대속해 주시고 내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주신 것을 감사하고 기도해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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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안 해. 네 번째, 지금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게 해주시고 천국의 소망을 갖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마지막 다섯 번째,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살게 하시고 예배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